느리게 사는 섬 증도. 구불구불한 해안을 따라 이어지는 길까지 눈에 보이는 풍경이 고요합니다. 하지만 이 고요함 속에 담긴 자연 에너지는 그 어느 곳보다 충만해 있는데요. 게르마늄 가득한 갯벌이 그렇고 갯벌 위를 뛰어다니는 짱뚱어가 그렇습니다.
<laughs> 만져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술 못 먹는 사람이 배가 먹으려고 소주 한 잔씩 먹으면
햇볕과 바람의 힘으로 완성되는 천일염.
와!
청정 바다에서 건져낸 펄떡이는 해산물.
이게 정말로 이 증도의 보물입니다.
그리고 해안을 푸르게 만드는 해송숲까지. 이런 자연의 에너지를 듬뿍 머금고 있는 섬. 이곳은 증도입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증도입니다. 옛날 증도는 물이 참 귀한 섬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밑빠진 시루처럼 스르르 새나간다는 의미로 증도를 시루섬이라고 불렀는데요. 전증도와 후증도가 하나의 섬으로 합해지면서 지금의 증도가 됐습니다. 1976년 도덕도 앞바다에서 중국의 해저 유물선이 우연치 않게 발견돼 증도가 보물섬으로 한때 유명세를 탔던 적도 있지만 진짜 보물은요, 살아있는 드넓은 갯벌 속에 숨어있는 섬과 섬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로드다큐 가고싶은섬 김효선입니다. 신안 증도는 보물섬으로 통합니다. 이 증도 앞바다에서 바로 중국의 유물들이 발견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저 수평선 끝까지 이어진 갯벌, 또 세계가 인정한 광활한 이 소금밭, 그리고 이 섬 사람들의 질펀한 삶과 애환까지 어느 것 하나 이 증도에서는 보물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이곳 많은 보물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아유, 여기 정말 슬로시티 증도.
네.
제가 이렇게 오면서 이게 한눈에 다 보이더라고요.
네. 그러시죠.
네, 너무나 이렇게 설레는 마음을 안고 왔어요.
네. 네, 그런데 슬로시티가 우선 먼저 눈에 띄셨겠지만 2012년 말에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에서 국내 그 100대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관광지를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추천받았는데 여기서 증도가 2위를 했었습니다.
네. 예. 아.
예, 그리고 이번에 또 2015년도에도 재선정돼 가지고 이게 나오죠.
네.
그리고 아시아 최초의 슬로시티, 또 여기가 그 국내 최대 크기의 태평염전이 있어요.
예, 그렇더라고요.
요즘에 천일염의 가치가 식품이 되면서 급상승하면서 아주 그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고.
네. 아, 저는 이곳 이제 한 곳 한 곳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러면은 어디 어디 좀 한 곳 한 곳 이렇게 좀 찾아가 볼까요?
네, 증도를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 상정봉으로 먼저 가보실까요?
아, 상정봉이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가시죠.
네.
<laughs>
증도의 가장 높은 봉우리 상정봉으로 오르는 길. 증도 면사무소 옆으로 난 산길을 따라 20-30분 정도 올라가면 됩니다. 골목길을 따라 오르면 팽나무 숲을 만나기도 하고요. 둥그런 목재를 흙과 섞어 만들어낸 등산로가 무겁고 더딘 발걸음을 돕습니다.
이제 여기가 경사도가 심하니까 길을 좀 바꿔 올라가면 편해요. 네.
정상으로 오르는 능선은 짧지만 거의가 평평한 능선입니다.
저는 여기 아침이면 새벽같이 올라가서 바로 와고.
옛날엔 증도 사람들이 운동 삼아 새벽같이 다니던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 사람의 모습은 거의 볼 수
아,
굉장히 기대가 돼요.
없지만요.
네네.
이 한반도가 보인다라는 게, 그 모양이 보인다라는 게.
네. 아, 다 올라왔습니다.
어머.
예, 아.
와, 야, 정말 너무나 멋져요, 여기가.
네. 네네.
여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게 아래에서 봤던 한반도의 모양이라는 게 지금 이쪽.
네. 네. 예, 당초에는 여기가 저 해송숲이 모래로만 이루어져 있는 숲인데 태풍을 막으려고 그 소나무를 식재한 거죠.
네. 오, 네.
6.25 이후에 좀 더 식재한 게 우연찮게 한반도 모습이 됐어요.
<gasps>
예, 여기 올라오니까 이 한반도 모습뿐만이 아니라 증도가 한눈에 쫙 다 내려다 보이잖아요. 예, 예, 예.
야, 정말 멋져요, 여기가. 그러면은 증도를 한눈에 바라보려면은 여기 상정봉을 올라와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 좋죠.
상정봉에 올라오면은 모든 게 다 보이는 거네요.
네. 네, 그 지역의 관광지에 가서 전망대가 있으면 반드시 올라가 보라는 게 관광 철칙이랍니다.
예.
그래서 증도에도 오시면 이런 상정봉하고 저쪽에 소금밭 전망대가 있어요.
그곳이 바로 이 상정봉. 아, 또 있어요?
저쪽에 가시면 이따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런 데로 올라가서 봐야 왜 그렇게 등산객들이 이런 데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가는지.
<laughs>
네.
전망대에 오르면 한반도를 닮은 해송숲과 국내 최대의 소금밭, 그리고 중동리 마을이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갯벌 위에 놓여진 짱뚱어 다리가 손에 잡힐 듯 가깝습니다. 짱뚱어 다리. 이곳 갯벌에 짱뚱어가 많아서 짱뚱어 다리라고 부르는데요. 살아있는 갯것들을 걸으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짱뚱어와 칠게 같은 생물들은 물이 빠지면 구멍에서 나와 갯벌 위를 살살 기어다니거나 미끄러지듯 먹이를 찾아 나섭니다. 지구 생태계 면적의 0.3%에 불과한 갯벌. 하지만 단위 면적당 생태적 가치는 농경지의 100배에 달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갯벌의 연간 총 경제적 가치는 약 16조 원에 이른다니 우리는 갯벌이라는 소중한 자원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에는 지금 다리가 놔져 있어요. 길게 놔져 있네요.
네네.
예, 이 다리가 무슨 다리예요?
짱뚱어 다리. 네.
짱뚱어 다리?
네, 짱뚱어가 많이 있잖아요. 갯벌에 보시면.
아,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뭐 짱뚱어도 있고 또 게도 보이고요.
네.
지금 각종 생물들이 여기 좀 많이 서식하고 있나요?
네, 그렇죠. 이 갯벌 속에는 저서생물에서부터 수많은 생명체가 살고 있어요.
어떤, 예.
이게 육안에 안 보인다고 해서, 눈으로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닙니다.
음,
이게 서해안 갯벌은 세계 5대 갯벌이라 하기도 하고, 여기 증도가 국내 최초 갯벌 도립공원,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국가갯벌 습지 보호지역, 람사르 습지 이런 걸 지정도 돼 있고 그렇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 우리 한번 선생님 저와 이렇게 걸어볼까요?
네. 네, 그러시죠. 네.
<laughs> 네.
가보실까요?
예.
네.
증도의 명물 짱뚱어 다리. 짱뚱어 다리는 아랫도리 부분이 밀물 때 바다에 잠겼다가 썰물 때 갯벌 위로 드러나는데 물이 들면 마치 바다 위를 거니는 느낌이 듭니다. 눈이 툭 튀어나온 짱뚱어는 썰물 때 갯벌을 살금살금 기어다니면서 먹이를 찾아다니는데요. 농게, 칠게, 갯지렁이 등 자연 생태와 붉은 해가 바다로 잠기는 환상적인 낙조 역시도 이곳 증도의 보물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보물입니다.